안녕하세요. 정신과 의사 전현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맡은 시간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이 명상은 과학이다라는 좋은 주제로 이 시간을 같이 해서 참 기쁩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명상이 어떤 거고 우리에게 왜 필요하냐, 또 그런 명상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이야기들을 구체적으로 좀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우리가 명상을 통해서 뭔가를 알게 된 거, 또 이런 이 명상 경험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괴로움이 있을 때 그때 어떻게 명상을 통해서 그 괴로움을 해결하고 또 명상을 통해서 우리가 경험한 바를 적용해서 괴로움을 해결하나 하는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제가 볼 때는 명상은 우리에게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명상은 우리가 외로울 때 외롭지 않게 해줄 수 있는 친구가 될 수도 있고요. 우리가 또 마음이 힘들고 아플 때 같이 뭔가를 나눌 수 있는 좋은 친구 같습니다. 그래서 명상이 옆에 있으면 참으로 든든합니다. 그러면서 또 명상이라는 우리가 살다 보면 몸이 아프고 마음이 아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우리에게 남의 도움을 받지 않고 스스로 처방해서 그걸 해결할 수 있는 가정상비약 같은, 언제나 옆에 두고 쓸 수 있는 좋은 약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에 명상이 어떤 건지를 잘 알고 또 명상을 자기 거로 만드는 노력을 한다면 옆에 항상 좋은 친구 또 가정상비약 같은 것을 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우리는 괴로움을 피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몸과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몸과 마음에서 오는 괴로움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우리만 살아가는 게 아닙니다. 다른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우리를 위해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자기들이 사는 과정에서 우리한테 또 괴로움이 올 수 있습니다. 요즘 같으면 바이러스도 우리한테 큰 괴로움을 주는 것 같습니다. 살아있는 많은 것들이 우리에게 괴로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자연 조건도 태풍이 불고 또 비가 억수같이 오게 되면 또 괴롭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어찌 보면 괴로움 속에 놓여 있는 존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그때 명상이 우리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괴로움이 이 몸과 마음에서 오는 경우를 먼저 좀 보겠습니다. 이제 몸과 마음에서 괴로움이 오는 경우 또 두 가지가 됩니다. 몸과 마음에서 괴로움이 왔을 때 바로 명상을 통해서 우리가 그걸 좀 해결하는 방법과 이제 몸과 마음에 괴로움이 생길 때 그걸 적절하게 반응하는 것, 요 두 가지를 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명상을 하면서 가장 참 그 이익을 보고 다행이다 싶은 게 그 모기에 대해서 제가 좀 싫어하거나 두려워하는 마음, 이것이 없어졌습니다. 제가 여기 그 프로그램에서 누차 이야기했지만 본격적으로 명상한 게 2003년 여름 미얀마였습니다. 그때 여름철이다 보니까 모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자연히 이제 모기가 저의 팔뚝이든지 손이든지 어디 내려앉아서 이제 물고 이제 가는 그런 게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명상이란 게 있는 그대로 관찰하기 때문에 그 모기를 쫓거나 그러지 않고 모기가 앉고 싶을 때 앉고 또 있고 싶을 때 있다가 가고 싶을 때 가게끔 내버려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걸 잘 관찰했습니다. 관찰해 봤을 때 놀라운 어떤 걸 제가 알게 됐습니다. 제가 그 전에 그런 마음이 아니라 모기가 물면 어떻게 하나, 또 물고 나면 얼마나 괴로울까, 또 모기가 있나 없나 그 신경 쓸 때하고 그렇지 않고 그냥 모기를 그대로 봤을 때 큰 변화가 있는 걸 제가 경험하고 그것에 대해서 제가 이제 의사다 보니까 어떻게 어떤 기전으로 어떤 메커니즘으로 이래 됐나 하고 이제 보기 시작했습니다. 보니까 그 전에 모기에 대해서 어떤 가려움이 이 정도라면 지금은 아주 적어졌습니다. 그 이유가 뭔가를 보니까 저 나름대로는 대략 한 세 가지 이유에 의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하나는 이 감정이 어떤 가려움을 증폭시키는 게 있습니다. 아, 싫다, 또 그러면 어떻게 하나, 뭐 이런 감정의 증폭이 없어지니까 그 부분이 또 가려움을 많이 줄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이 모기가 처음 앉아서 날아갈 때까지 있는 전 과정을 자꾸 보다 보니까 이제 가려울 때도 아, 이거 좀 있으면 없어진다 하는 담담한 마음이 됐습니다. 그것도 영향을 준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모기가 이제 가려울 때 그 가려운 때 정확하게 있는 그대로 보면은 가렵다가 안 가렵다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안 가려운 부분이 이래 딱 느껴지면 마치 하나도 안 가려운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런 대략 세 가지 요인이 모기가 이 가려울 때 있는 그대로 보면 줄어드는 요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그리고 명상센터를 나와서 이제 한국에 돌아와서 생활하다 보면 뭐 여러 가지 뭐 시술을 받기도 합니다. 레이저 시술을 받기도 하고 치과 가서 치료를 받기도 하고 주사를 맞기도 하고 어디를 째기도 합니다.
그때도 똑같이 해보니까 신체적인 통증이 가려움처럼 똑같이 주는 걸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신체에서 일어난 현상 그 기전에 따라 똑같이 일어났습니다. 그에 하나 더 플러스 한다면은 시술을 받는다면 시술 받는 사람에 대한 믿음을 가지는 겁니다. 저분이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통증은 주지 않을 거다 하고 믿고 턱 맡기는 것도 이제 또 좋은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자꾸 관찰하다 보니까 이제 순간순간 있는 그대로 관찰하다 보니까 앞에 거는 이제 신체적인 괴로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경험한 게 정신적인 괴로움입니다. 우리 마음이 평안하고 또 고요하고 아무 어떤 괴로움이 없다가 화가 난다든지 질투심이 나든지 힘든 그때 그거를 신체적인 어떤 괴로움을 보듯이 그대로 보니까 그거는 그냥 갑자기 탁 사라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 산에 먹구름이 꽉 끼었다가 강풍이 부니까 산이 다시 깨끗해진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거는 왜 그럴까 하고 이래 보니까 지난 시간 사마타 위빠사나 시간에도 이야기했는데 지금 내가 괴로울 때는 해로운 마음이 작용한 겁니다. 그리고 해로운 마음의 마음부수인 예를 들면 화난 것 같으면 성냄이 있는 겁니다. 그럴 때 있는 그대로 관찰하는 것은 유익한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전환되는 거죠. 그러면서 아름다운 마음부수, 우리가 기분 좋게 만들 수 있는 편안한 거로 바뀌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온 게 아닌가 하고 저 나름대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겪고 난 뒤에 우리는 몸과 마음을 가지고 사는데 잘 올바른 노력만 하면 좀 신체적인 통증은 줄일 수 있고 정신적인 고통은 없앨 수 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명상이 참 좋고 도움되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이 몸과 마음의 고통에 대해서 생각할 거는 하나는 뭐냐면 이제 우리가 몸이 아플 때 그에 대해서 우리는 자칫하면 마음이 아파지기 쉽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소화가 안 되면 근심 걱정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 화가 나고 짜증이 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제가 볼 때는 몸이 아플 때 마음이 아픈 겁니다. 그때 몸이 아플 때 마음이 아프게 되면 어떤 결과가 오냐면은 이 몸이 아플 때는 예를 들어 내가 뭔가 잘못 먹어서 토를 하고 설사를 한다. 그러면 그것이 회복되는데 시간이 자연적으로 걸립니다. 몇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며칠이 걸립니다. 그런 자연적인 경과에 몸이 안 좋게 되면 그 경과를 악화시킵니다. 그래서 몸이 아플 때 마음이 아파지는 경우는 몸에도 안 좋은 영향을 주고 또 마음도 안 좋기 때문에 두 가지가 다 있는 겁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이건 주로 이제 불교 경전의 비유인데 몸이 아픈 건 화살을 한 대 맞은 겁니다. 그럴 때 마음이 아프면 화살 또 한 대 더 맞은 겁니다. 화살은 한 대만 맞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몸이 아플 때 마음이 아프지 않도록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럴 때 어떤 노력을 하면 그렇게 되냐면, 우리가 이제 명상을 통해서 잘 관찰해 보면 몸이란 건 우리말 듣지 않습니다. 거시적으로든 미시적으로든 인과의 법칙에 따라서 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몸이 아프다는 것은 몸이 아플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원인이나 조건이나 과정이 있었던 겁니다. 그때 우리가 무슨 작업을 했더라면 지금 몸 아픈 결과는 안 올 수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하지 못했기 때문에 현재 몸이 아픈 겁니다. 그걸 잘 알고 보면은, 아, 몸이란 것은 내가 뭔가 작업을 하지 못한 것의 결과다. 그러면 그건 어쩔 수 없다. 그리고 이때 내가 마음이 아프면 또 몸에도 안 좋고 마음이 안 좋다 하고 마음을 안 아프도록 하면은 몸이 안 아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 몸을 잘 이래 명상을 통해서 관찰해 보면 몸은 우리말을 듣는 게 아닙니다. 어떤 조건에 따라서 변화하고 그 변화했을 때 내가 원하지 않은 괴로움도 나한테 안겨주고 내 말도 듣지 않고 내가 원하지 않은 괴로움도 주는 것을 내 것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내 것이라 할 수 없습니다. 그걸 이제 우리가 평소에 항상 잘 알고 있다가 몸이 아프면 아, 몸은 원래 그런 거야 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지혜롭게 잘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몸이 아플 때 마음이 아프지 않고 몸 아픈 거로 끝나고 그 몸은 그 경과를 자연스럽게 취하게 됩니다. 특별한 경우에는 다 마음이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살아오면서 누가 나를 배신하면 기분이 나쁩니다. 그 마음이 아픈 겁니다. 그 마음이 아픈 걸 피할 수는 없습니다. 그 마음이 아플 때 또 마음이 안 아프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몸이 아플 때 또 아프고 또 마음이 아플 때 마음이 또 아프고 그 마음이 또 이어서 또 아프고 이래서 계속 우리는 마음 아픈 속에 있게 됩니다. 그럴 때 아까 몸이 아플 때 마음이 안 아픈 그것을 우리가 이제 잘 하는 과정에서 봤듯이 잘 보면 우리가 명상을 이래 해보면 전에 시간에도 이제 이야기했지만은 이 마음이란 것은 순간적으로 조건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어떤 슬프다, 우울하다, 기쁘다 그것이 다 있을 만한 원인이나 과정이 있기 때문에 있고 그건 결과입니다. 우리가 느끼는 어떤 정신현상도 그것은 결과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또 새로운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뭐 재밌는 이야기 간단하게 하고 좀 넘어가면 빅터 프랭클이라고 우리나라에도 이제 그분이 쓴 저서가 번역이 되어 있는데 죽음의 수용소에서라는 책입니다. 유태인 정신과 의사인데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유태인이다 보니까 아우슈비츠에 끌려갔습니다. 그래서 아우슈비츠에서 3년을 이제 고생을 하고 나왔는데 이분이 아우슈비츠의 문을 들어서면서 내가 살아서 저 문을 나가면 얼마나 기쁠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그날이 왔습니다. 나가는데 안 기쁩니다. 근데 보통 사람 같으면 그냥 나갔을 거예요. 그것도 뭐 의식도 못하고. 그렇지만 이 사람은 관찰력이 있는 사람이니까 다른 사람한테 다 물어봤어요. 기쁩니까? 아무도 기쁘지 않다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기쁠 수 없는 조건 속에 있는 겁니다. 우리는 착각하는 겁니다. 우리가 기뻐하고 우리가 슬퍼했다는데 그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명상을 통해서 우리가 마음을 잘 보면 특히 이제 사마타 위빠사나를 통해서도 알 수 있고 마음챙김 명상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데 그걸 잘 보면은 마음은 이 조건에 따라서 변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원치 않은 괴로움 우리에게 안겨줍니다. 그렇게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고 또 우리가 원치 않은 것도 안겨주는 그 마음을 우리는 우리 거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사실을 평소에 잘 알고 있으면 마음에 안 좋은 게 생겨도 마음 원래 그런 거야, 그럴 만한 뭐 있었구나 하고 그대로 멈추게 됩니다. 그러면 마음이 아플 때 또 마음이 안 아프게 되는데 이때 놀라운 사실은 몸이 취해야 될 경과가 어떤 것은 며칠, 몇 시간, 뭐 몇 주, 암인 경우는 몇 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근데 마음은 순식간에 일어났다 사라집니다. 그래서 다음 마음이 안 아파지면 그냥 다시 마음이 깨끗해집니다. 그래서 다시 우리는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제 그 서양에서도 페인과 suffering, pain은 통증이고 suffering 고통입니다. 그거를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1차적으로 오는 것은 우리가 페인이고 고통이고 suffering은 2차적으로 우리가 그걸 또 일으키는 거다. 그래서 아까 제가 이제 괴로움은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고 그 다음에 그 이제 인간관계에서 온 경우가 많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우리를 괴롭히는 건 사람입니다. 또 사람이 우리를 또 행복하게 하고, 사람은 참 중요한 존재입니다. 그거를 어떻게 하느냐, 이것도 굉장한 지혜가 필요합니다.